안녕하세요. 네, 씨엘라이브 쇼호스트 김자연입니다. 오늘 갑자기 등장한 이유는요, 바로 에스씨엘에서 새로 나온 신제품 엔젤버블톡톡 에센스를 소개해드리려고. 네, 제품 패키지가 이렇게 샤이니하고 반짝반짝하고 되게 고급스러워요. 네, 뒤에는 어, 여기 기능 그리고 성분 그리고 사용 방법이 이렇게 적혀져 있고요. 제가 그러면 언박싱이라고 하죠. 네, 언박싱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제품이 파손되지 않도록 안전하게 이렇게 이중 포장되어 있고요. 짜자잔! 몇 밀리죠? 네, 무려 백 밀리리터나 됩니다. 네, 에센스가 보통 삼십 밀리리터, 오십 밀리리터 정도 되는데 요 엔젤 톡톡 버블 에센스는 충분하게 마음껏 바르실 수 있도록 백 밀리리터 이렇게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뒤에 역시 사용 방법과 성분 적혀 있고요. 자, 그러면 뚜껑 한번 열어볼게요. 네, 이렇게 펌핑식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한번 사용해 볼게요. 일단 새 제품은요, 두 번 정도 펌핑을 해주신 후에 공기를 빼줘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에센스가 이렇게 나옵니다. 네, 질감이 약간 색상이 맑은 에메랄드 그린빛 바다를 연상케 하는 그런 색상과 촉촉한, 끈적이지 않으면서 되게 촉촉한 그런 느낌이에요. 바르실 때는요, 많이 양껏 올리세요. 도톰하게 많이 도톰하게 올리셔서 이렇게 이렇게 흡수시키지 마시고요. 이 상태에서 기다리세요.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 변하는 거 보이시죠? 네, 이 상태로 좀 기다립니다. 자, 이 정도 충분하게 거품이 생겼다 느껴지시면 이때 어, 소리 들리세요? 네, 이 거품을 충분히 피부에 스며들도록 문질러주세요. 이때 피부에 광 보이시죠? 되게 촉촉해지고 안색이 밝아져요. 쫀쫀한 그런 찰떡 같은 느낌? 여러분도 지금부터 경험해보세요.